게이트 열립니다. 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바깥쪽으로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
자, 부산 이경주도 혼조도 꽤 높은 그런 편성이 좀 되겠는데, 지금 뭐, 어, 삼 번 판타스틱 템포하고 일 번만 골드로즈가 세게 팔려주고 있긴 합니다만, 삼 번, 일 번, 그쵸.
안쪽에서는 사 번 일 번 골드로즈, 오 번 정문코빗이 빠르게 출발해서 먼저 안쪽에서 선두권을 장악해 나가고 있습니다.
일 번이 선행을 나가겠고, 어, 여기에 뭐 판타스틱 템포가 따라갈 텐데, 앞선이 약간 경합 가능성도 있습니다.
일 번 골드로즈가 안쪽 선행에 나섭니다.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사 번 태양으뜸 이효식 기수, 바깥쪽 오 번 정문코빗이 선두 안쪽으로 앞선 오른 뒤쪽 오 위권에 따라붙었습니다.
지금 이번 경주. 그래서, 지난 경주 따라가면서 막판에 끝걸음 좋았던 사 번마 태양으뜸이 이번에 찬스인데, 아, 이번에 분명히 변화가 오고 있어요.
이마신 뒤에서 중간 그룹에는 구 번 골든 썬더볼트와 육 번 월든 바이크가 뒤쫓습니다.
태양어뜸. 이번 경주 통해서 분명히 확실하게 좀 변화를 한 단계 더 올라설 수 있는 그런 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 태양으뜸이고, 자, 여기 이제 우리가 또 노림수 가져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, 어, 정문코빗이라는 마필이, 오번마 정문코빗이라는 마필이 거세 이후 첫 출전인데 체중 이상 변동 없네요.
하위권에는 칠 번 유니플로우와 십일 번 아쿠아매직이 뒤쫓는 상황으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골드로즈가 일 마신 앞섰습니다. 이 위권 바깥쪽 오 번 정문코빗과 사 번 태양으뜸, 안쪽에는 이 번 메타위너, 삼 번 판타스틱 챔프는 아직까지도 오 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.
긴 시간 동안 준비를 잘해놓은 오번마 정문코빗도, 오번 마필도 이번 경주에서 어, 놓치지 마셔야 될 그런 어, 배당 마필로 어, 추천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일 번 골드로즈 초반까지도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남거리 이백팔십 미터 선두 일 번 골드로즈와 바깥쪽 오 번 정문코빗 두 마리 격차 일 마시차 유지되면서 일 번, 오 번 안쪽으로는 사 번 태양으뜸이 계속해서 이제 삼 위권에서 이 위권까지 넓혀나옵니다.
저는 사 번마 태양어뜸, 어, 본대로 놓고 때리겠습니다. 사 번 놓고, 사 번 놓고, 안쪽 일 번 골드로저 있고 오 번마 정문코빗 주력이고요.
선두까지 넘어진 사 번 태양으뜸과 한가운데 다시 오 번 정문코빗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 태양으뜸과 오 번 정문코빗, 사 번, 오 번, 일 번입니다.
자, 노리고는 마필 사 번 놓고, 어, 이번 경주 배팅 들어갑니다. 감사합니다.
사 번 태양으뜸 이효식 기수였습니다. 사 번 태양으뜸과 오 번 정문코빗, 일 번 골드로즈 세 마리가 앞섰던 천이백 미터 부산 경남의 이경주였습니다.
경주의 천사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마지막 레이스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
자, 오월 이십칠일 토요경마, 아, 제주 칠 경주입니다.
출발합니다. 일 번 구억 이 번 김영수 일 번, 이 번 두 마리가 제주는 타조 장우성 기세 일 번 구억불 일 마신차 먼저 앞서갑니다.
자, 제주 칠 경주 다시 한번 승부를 가겠습니다. 제주 칠 경주 제주 마지막 승부처가 되겠고, 자, 삼 번 대장부, 대장대부로 마필, 정말 뚝심 있는 마필, 아주 길게 길게 조결하면서 이번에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 사 번마 대장대부.
바깥으로 이 위까지 양민재 기세 사 번 대장대부가
자, 대장대부도 양민재가 완전히 이번 경주를 통해서 아주 강력하게 승부를 걸어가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요.
일 번, 사 번 두 마리가 사 번, 선두 뒤편 이 번 자리에서 하위권에 오 번 이 일 번 구억불과
자, 일 번 마필입니다. 일 번 마필 구억불이라는 마필. 요거 지금 장우성이가 타고 있는데, 자, 십이 조에서 일단 이 마필 쪽에 좀 승부는 강하게 걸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일 번 마필, 아, 일 번 마필 구억불도 이번 경주 노리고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.
바깥쪽 일 번 구억불과 앞말 삼 번
근데 저는 대장대부 놓고 때리겠습니다. 사 번 마필 대장대부. 사 번 놓고, 아, 일 번 마필 구억불도 이번 경주 노리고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.
타조 양민재 기사의 두 마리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부산 경남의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
자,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 경마, 아, 부산 제사경주, 어, 육체급 천사백 미터입니다.
사백 미터 십일 번
부산 중매의 승부차 들어갑니다.
출발 속에 삼 번 켈리 석세스 배틀이 먼저 추격합니다.
자, 노리고 노리고 노렸던 마필. 자, 최영경 기수의 일 번 막 카우란입니다.
삼 번 켈리 퀸이 안쪽을 일 번 석세스 배틀이 앞으로 가운데 안쪽 일 번 카우라인과 이 번 킹게스트시 선두권 포진해 나오고 있습니다.
지난 경주에 착차를 밀었습니다. 거의 선두권하고 뭉쳐 들어왔습니다. 안쪽에서 파고들었던 마필인데, 자, 이번 일 번 게이트예요. 자, 선두권하고 조금만 좀 좁혀가면 됩니다.
구 번 일 번 파이팅과 오 번 다이아 샌더 배틀과 일 번 카우레인 두 마리가 앞서 이제 사 코너를 처리하고 있습니다.
또 이 마필 뒷심이 좋기 때문에 최, 최은경 기사 딱, 어, 호흡이 잘 맞는 마필이죠. 어, 추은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자, 최은경 기사의 추임 말몰이라면 카우라인, 이번에 안쪽 파고들면서 날라 들어올 수 있습니다.
구 번 석세스 배틀과 송경윤 기수가 각각 교차한 선두권 안쪽에서 만만치 않은 일 번 카우라인과 최은경 기수입니다.
자, 일 번 놓고 여기에 구 번마 석세스 배틀, 자, 일 번 카우라인 놓고 준비의 승부 들어갑니다.
구 번, 일 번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안쪽에 일 번 카우라인과 박입니다. 일 번 카우라인과 최은경 기수 백승을 향한 강한 질주 일 번 카우라인과 함께 단독 선두 일 번, 구 번, 팔 번. 일 번 카우라인이 최은경 기수의 백승을 완성합니다.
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이경주입니다.
자, 서울대 이경주입니다.
안쪽에서 십 번 플레이와 일 번 집시퀸, 바깥쪽에서 십 번 퍼플링크 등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일 번 정상인드도 직선 코스를 양상 십일 번 열정하루기까지 가장 안쪽에 있는 일 번 집시퀸, 안쪽에서 앞서 있는 십일 번 선두를 진입했습니다.
자, 서울대 이경주는 최저 배당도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사 번마 테마 탄생이 인기 일 위로 팔려야 되는데, 이 테마 탄생이 안 팔린다, 현장에서. 어, 지금 마마는 이렇게 크게 자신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, 지금 현재. 그래서 일단 칠 번 마필 월드 패션이라는 마필이, 어, 아, 그, 이 마필 좀 안쪽으로 기대는 그런 압벽이 좀 있어가지고, 이 마필이 재건받고 나와주고 있는데, 이혁 기수가 워낙에 좀 마필을 잘 제어를 하는 그런 입장이죠.
급선주로에서 안쪽을 차지하는 일 번 집시퀸, 구 번, 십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십일 번 열정하루기 바깥쪽 삼 위로 그 뒤를 삼 번 드림플레이, 사 번 테마탄생, 오 번 정상인드 등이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초중반 힘합에만 잘 된다라면 이 칠 번 마필 월드 패션이 종발에 한 발을 충분히 써줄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을 좀 하고 있어서, 자, 이번 경주는 이 칠 번 마필 월드 패션, 이 현장에서 바람이 불어주고 있어요.
선두는 일 번 집시퀸과 바깥쪽 십 번 퍼플윙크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삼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 주로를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에 일 번 집시퀸, 바깥쪽에 십 번 퍼플, 퍼플윙크, 십일 번 열정하려고입니다.
어쨌든 승부는 걸렸습니다.
일 번, 십 번, 십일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그 뒤를 삼 번 드림플레이와 오 번 한강차류, 이 번 브라이트 위너 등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
자, 여기 삼 번마 드림플레이가 지난경주에 막판 뚝심을 보여줬던 그런 마필인데, 삼 번마 드림플레이도 이번 경주에서는 막판 한 발을 더 써줄 수 있기 때문에 삼 번 마필도 안고 가주셔야 되겠고요.
사 번 테마탄생은 후미권입니다. 선두는 십 번 퍼플링크 안쪽을 파고들기 시작하는 삼 번 패션이 이 위권 접전, 선두 삼 번 드림플레이입니다. 바깥쪽 칠 번 월드패션, 오 번 한강차를 그 뒤를 따랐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이경주 삼 번 드림플레이 직선주로에서 역전에 성공했고 칠 번 월드패션이